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도 6월 19일 일요일 교과 나눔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한 주일도 주님 안에서 은혜와 축복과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2023년 제2기 세 가지 우주적 기별의 그 마지막 교과인 제13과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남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 교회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세천사의 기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주는 그 마지막 시간으로서 세천사의 기별이, 영원한 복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어졌고, 그리고 이 복음이 예수님 재림 직전에 온 세상에 전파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 세상이 환하게 빛나기 전에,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기 전에 우리가 어떤 사명을 받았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고, 그리고 그 사명을 받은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이번 한 주일 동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오늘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세천사의 기별을 전할 수 있는 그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복된 기별이, 이 복된 소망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명인지를 깨달아 날마다 그 사명을 완수하는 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세를 주셔서 우리가 이 복음의 말씀을, 이 세천사의 기별을 담대히 전하고 힘있게 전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먼저 기역절에 있는 말씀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계시록 18장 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미국 속담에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해가 떠서 세상을 밝히기 전에 그 시간이 가장 어둡고 가장 추운 시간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 동트기 직전의 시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지금은 비록 춥고 어두운 시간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화려한 태양이 뜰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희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이 비록 춥고 어둡지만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견디는 것입니다. 화려한 태양을 보고 누릴 수 있는 자는 그 춥고 어둠을 견딘 자에게 허락되어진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66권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 재림하시는 그 영광의 날에 이르기 직전에 사탄이 자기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고 배고픈 사자가 먹이를 찾는 것처럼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찾아 헤맨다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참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그 시간은 가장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성경의 모든 예언이 성취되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의 예언도 반드시 성취될 것이고, 그리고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자들에게는 정말 하나님의 큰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 재림 직전에 그 힘들고 어려운 그 시간에 우리가 어떻게 그 시간을 보내야 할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 시간에 비록 계시록 14장의 기별을 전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이, 영원한 복음이 이 세상에 전파됨으로 말미암아 마침내 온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환하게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이 일 후에 어둡고 추운 새벽의 시간이 지나 동이 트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예언대로 이 땅의 수많은 천사들과 함께 예수님은 재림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약속을 믿고 동트기 직전의 그 어두운 새벽 시간처럼 재림 직전의 시간을 보내야만 합니다. 오늘 1월 소지에서는 마지막 위기에 대한 준비로 그 부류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면서 재림 직전에 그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부터 6절에 있는 말씀을 한글 킹제임스 번역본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형제들아, 그때와 그 시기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쓸 것 필요가 없으니 이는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오리라는 것을 너희 자신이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이니라. 그들이 편안하다 안전하다고 말할 때에 아이 밴 여인에게 진통이 오듯 갑작스런 멸망이 그들에게 임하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니 그날이 너희를 도둑같이 덮치지 못하리라. 너희는 모든 빛의 자녀들이며 낮의 자녀들이라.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자지 말고 깨어있어 정신을 차리자. 이 본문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주의 날은, 예수님의 재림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그런 날이 아니라 피할 수 없는 너무나 확실한 날이라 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도 도적같이 임하는 예수님의 재림을 대하는 사람들을 두 부류로 나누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어둠에 속한 자들이고, 그리고 두 번째 부류는 빛에 속한 자들입니다. 어둠에 속한 자들에게는 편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아이 밴 여인에게 진통이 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이 도적같이 임하는 갑작스러운 날이 되지만은, 그러나 빛에 속한 자들에게는 그날이 도적같이 덮치지 못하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빛에 속한 자들, 즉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재림의 그날이 정확히 언제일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날이 가까이 오고 있다는 사실과 오늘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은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성경에 기록된 예언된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특별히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예언을 통하여서 그날이 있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언의 말씀을 주신 이유가 바로 빛에 속한 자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이 도적같이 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깨어있어 근신하게 하기 위해서 이 예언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구약에 초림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수많은 예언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그 예언대로 오셨고, 그리고 예언대로 사시다가 예언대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셨습니다. 이 모든 예언들을 예수님 당시에 예시했던 한 인물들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였습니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특별히 제사장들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니고데모와 마찬가지로 이러한 기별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는 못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의 말씀과 빗대어 설명한다면 어둠에 속한 제사장들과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초림이 도적같이 그들에게 임하였다면, 그러나 빛에 속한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구약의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현재의 삶을 살폈기 때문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최소한 예수님의 초림이 도적같이 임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영적으로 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교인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같이 자지 말고 깨어 있어 정신을 차리자라고 한글 킹제임스 번역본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깨어 있으라는 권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근신하라, 정신을 차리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깨어 있으라는 그 의미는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께서는 깨어 있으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땅에 계실 때에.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 피땀 흘리시며 기도하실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26장 38절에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기도하기 위해 깨어 있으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피곤함을 이기지 못하고 그 밤에 깨어 기도하지 못하고 졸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졸고 있는 제자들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이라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깨어 있으라는 이 표현은 단순히 잠자지 않고 깨어 있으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기도로 연결할 수 있도록 깨어 있으라는 의미입니다. 영적으로 졸지 말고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근신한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의 중요성을 깨닫고 정말로 중요한 일에 우리의 정신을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시점에 어느 경점에 서 있는지를 알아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예언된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처럼 예언된 말씀을 통하여서 영적으로 깨어있고, 그리고 예언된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지를 깨달아 정신을 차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의 예언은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이 예수님의 구속의 시간표에서 우리가 어느 경점에 이르는지에 대한 영적 통찰력을 가지게 합니다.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에 깨달아 알았다면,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지 다면 정말 좋겠지만, 그 실천하지 못한 것이 우리에게 아쉬움으로 남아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늦었지만 그들은 끊임없이 영적으로 깨어있어 근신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이후에라도 그분을 메시아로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준비하지 못한 자들은 예수님께서 구약의 예언대로 오셨고 구약의 예언대로 살아가시고 또 구약의 예언대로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날을 위하여 항상 준비해야 합니다. 179페이지 영감의 교훈은 우리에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은 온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덫과 같이 임할 것이다. 그날은 기웃거리는 도적같이 그들에게 닥칠 것이다. 만일 집주인이 도적이 어느 경점에 올 줄을 알았다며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습관처럼 살펴보는 것이 우리에게 유일한 안전책이다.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 있어서 그날이 도적처럼 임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습관처럼 살펴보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안전책이다. 이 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 직전의 시간이 가장 어둡고 가장 추운 그 마지막을 통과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상에 가득한 그 영광스러운 재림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권면을 따라서 습관처럼 예언된 말씀을 살피고 그리고 습관처럼 이 시대를 분별하여서 깨어 근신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언제부터요? 바로 지금부터입니다. 오늘 하루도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얼마나 임박한 때인지를 알아서 세천사의 기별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일요일 교과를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분명한데 저희 믿음은 얼마나 분명한지 자문해 봅니다. 이 땅에 있다가 사라지는 왕국같이 되기보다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의 백성이 되고 싶습니다. 주의 날을 준비하여 깨어 기다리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저희를 축복하사 저희를 불쌍히 여기사 우리가 다 잠자는 어리석은 백성이 되지 아니하고 깨어 기다리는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그때에 우리가 두 팔 벌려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하루의 생명을 허락하신 그 이유가 좀 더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임을 믿고 기다리며 살아가는 당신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